일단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자, 천사 일곱이 일곱 대접을 받았으니까 이제 마지막이죠. 공중에 쏟았다 그랬습니다. 마귀를 공중권세 잡은 자라고 했던 그 말씀이 생각나면서 또 앞에서 다섯째 천사는 짐승의 왕좌에다 쏟았지만 이제 그 권세의 터전인 공중에다 쏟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마귀와 그의 추종자들에게 이제 최후의 심판이 내릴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겠습니다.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이제 완료된다라는 그런 의미, 계획했던 일이 완성되었다, 이런 말씀, 어, 소리가 들리는 거지요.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자, 이 번개, 음성, 우레소리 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어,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것들입니다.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자, 이 큰 지진은 이제, 음, 심판의 지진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땅을 만드시고 새로운 하늘을 이루시는 그 진통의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자, 어, 큰 성이라 그러면은 지금 이 계시록에서는 자꾸만 바벨론을 지칭하는 말인데 세 갈래로 갈라졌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또 뒤에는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그래서 이 큰 성이 세 조각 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심판임을 보여줄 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어, 이 큰 성이라는 것이 그냥 뭐 뉴욕이나 서울 같은 대도시이기 때문에 망가진 것이 아니라 왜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느냐 하면 뒤에 이제 십팔 장에서 나올 텐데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온갖 더러운 영들이 모이고 또 왕들로 하여금 음행하게 하고 사치하게 만든 그 죄악이 사무치는 상징적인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상징적으로 악이 모두 다 총체적으로 집결되어 있는 곳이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완전히 박살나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진 때문에 각 섬과 산악도 간데 없다 그랬습니다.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 준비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천지 만물도 완전히 새롭게 이제 뒤바뀌는 그런 어, 전조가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어지는 큰 지진입니다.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한 달란트 이러면은 이제 구약 시대에서는 한 이삼십 킬로그램 된다 그랬습니다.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라 그랬습니다. 지금 야구공만한 우박이 떨어져도 엄청난 재앙인데 이게 지금 이삼십 킬로그램이나 된다는 우박이다. 그러면 이건 뭐 이제 이거, 이것이 에, 실제 그런 현상이냐 아니면 또 이것도 상징으로 볼 것이냐, 뭐 어쨌든 그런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큰 재앙이 내림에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크미러라. 상징으로 본다 아니면 사실로 본다 할지라도 어쨌든 하늘에서 엄청난 충격을 주는 재앙이 내린다. 그것이 뭐 상징으로 봐서 미사일이든 핵폭탄이든 아니면 진짜 우박이든 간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재앙이 내려왔을 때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멸망받을 백성의 짓을 그대로 합니다. 재앙이 클수록 회개하거나 믿는 사람들은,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에 생각합니다. 이것이 왜 일어났을까? 그리고 혹시나 나의 죄 때문이라면 하고 죄를 회개하고 나를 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어, 심판받을 자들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양새를 보입니다. 이것이 어떤 큰 재앙이라 할지라도 내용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임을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